부모님께서 한번 이제 자취방에 오셨어요. 잠깐 이제 방송을 키지 않는 기간 동안 본가를 한번 갔어가지고 어머니가 이제 사람 사, 사람 같이 한 사는지 한번 볼까? 짐승의 삶 사는 거 아니지? 이러면서 이제 한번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그리고 집을 구경을 한번 시켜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거는 방송에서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저희 싱크대가 항상 뜨거운 물만 나왔단 말이야. <laughs> 뜨거운 물만 나왔어요. 이게 설거지를 할 때도 사실 뜨거운 물만 나오길래 뭐지? 아, 이게 고장이 난 건가? 근데 이제 원래는 좀 똑똑하신 분들이라면 사실 집주인한테 전화를 해서 찬물이 안 나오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근데 저는 그냥 수긍했어요, 거기서. <laughs> 어, 뭐 뜨거운 물 나오나 보다. 어, 오히려 좋아. 설거지할 때 뜨거운 물 나오면 잘 닦이니까 기름때도 싹싹 벗겨지고. 그래서 음, 만족을 하고 있었어, 스스로가. <laughs> 그냥 수긍했어, 그냥 그 상황에 대해서. 근데 이제 어머니 아버지 두 분 다 오셔가지고 뭐 이야기 좀 나누면서 어머니한테는 가만히 있으라고 했는데 또 아무래도 또 이제 아들이라고 이제 또 설거지를 하시겠다면서 설거지를 하시더라고요. 내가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냥 설거지 하더라고. 근데 근데 이제 어머니가 다 끝나고 나서 넌 뜨거운 물밖에 안 나오는데 왜 가만히 있냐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할 말이 없는 거야. 내가 거기서 아니 뭐 제가 나오지 말라고 뭐 얘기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어떻게 해요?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죠? 아니 뭐 뜨거운 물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아버지 표정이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우리 아들은 대체 왜 이러고 살까 이런 표정이더라고. <laughs> 다행히 혼나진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버지가 그 비켜봐 하시더니 이제 싱크대 아래에 들어가셔가지고 뭐 이것저것 만지더니 그때부터 차가운 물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와! <laughs> 오, 예! 음, 잘 됐다. <laughs> 어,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아버지가 다시는 이러지 말라고. <laughs> 월 일러스트도 이제 업로드가 될 거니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멤버십이 뭐임? 유튜브에서만 그 멤버십 가입하면 그 유, 그 얘기하면 길어. <laughs> 아니야, 그 유튜브 그 구독하는 건데 뭐 이것저것 더 볼 수 있어. 어, 그 있잖아, 뭐 그 커버곡 더 먼저 듣는다든지 뭐 아니면 제가 이게 멤버십 분들한테만 전달드리는 그런 사항들도 좀 있고요. 그런 것들을 먼저 만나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요. 좋은 겁니다. 아니 그냥 그냥 좋은 거라고 하면 약간 그 좀 이상하잖아. 그림이 그림이 좀 그렇잖아. <laughs> 파워레인저는 프리큐어, 가면라이더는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로 이해 중. 저게 맞을 것 같은데? 어, 굳이 이해를 둔다면 저게 맞겠죠. 아니 근데 제가 진짜 감성으로 이해를 해야 돼. 근데 이제 요 영역은 사실 그 흔히 얘기하는 알잘딱의 영역이란 말이야. 이제 요거를 이해하려고 하는 순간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특히나 이제 오타쿠 문화를 또 입문하려고 하시는 분들, 이제 제 주변에 그 꽤 있는 그 노력하는 자들, 이제 그분들이 보면은 그런 문화 자체를 이해하고 뭔가 문학적으로 그 받아들이려고 해. 뭔가 이해를 하고 뭔가 문학적으로 수학적으로 받아들이려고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마치 그거예요. A 일 더하기 일은 이다 라는 걸처럼 받아들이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오타쿠 문화는 절대 그렇게 받아들여서는 안 되거든요. 가끔은 일 더하기 일이 삼일 때도 있고 일 더하기 일이 영일 때도 있단 말이야. 근데 마치 일 더하기 일은 이인 걸로만 받아들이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가끔 아, 일 더하기 일이 삼이 될 때도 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기 시작하면 이제 그때부터 오타쿠가 되는 겁니다. 근데 홍두병 못 먹은 건 좀 아직까지 좀 마음에 걸린다. 홍두병 특별한 맛 없긴 해요. 딱 어떤 느낌인지 알아. 그냥 그 음식 사진부터가 아, 이거 이 맛이겠구나 하는 게 보이긴 해요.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티비에 나올 정도고 그랬으면 이제 그 알잖아 어떤 느낌인지. 한번 먹어봐야지. 근데 팥 말고 다른 것도 들어있던데? 고기 들어가. 홍두병에 고기가 들어가요? 원래 그 지역을 대표하는 그런 음식들은 만족감이 좀 떨어지는 편이긴 해요. 이건 당연하다고 생각해. 저도 홍두병 먹고 음, 뭐 그래 그렇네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얘기할 거 뻔히 알아요. 뻔히 알지만 그래도 한 번은 먹어줘야 되지 않나. 공주 밤빵은 진짜 맛있다고. 그것도 결과적으로 그 앙꼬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그 밤 앙꼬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앙꼬 들어간 지역 특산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모양만 달라. 그 모양하고 향만 달라요. 근데 여러분들 향, 향이 그 맛을 결정하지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 이해를 인정하거든요. 이해로 하고. 근데 약간 그런 거야. 뭐 여주 사과빵 했는데 어 그럼 사과잼 같은 게 들어가 있겠지? 음, 음, 음. 사과향 앙꼬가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뭔지 알겠어요, 여러분들? 강원도 단풍빵. 와! 단풍빵? 메이플 시럽이 들어가 있나? 들어가 있긴 함. 그치만 그 속에는 앙꼬가 들어가 있음. 논산 딸기빵. 어, 논산 딸기빵? 와, 맛있겠다. 내 생각에 빵도 아니야, 그거. <laughs> 빵이라고 하긴 좀 그래. 아니, 눌린 대로 다 꾹꾹 다 눌린데 그게 무슨 빵이야. 이제 만주죠, 만주. 그래서 저희 아버지는 좋아했습니다. 저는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근데. 예, 사과빵이라며? 사과 맛도 안 나고. 어? 모양만 사과네. 빌어먹을. 야, 옛날에 맨날 이랬죠. 예. 근데 이제 하나 내가 정말 만족했던 거. 대전 성심당에 있는 부추빵이 그렇게 맛있다더라. 음, 뭐 맛있나 보지 뭐. 이 생각했거든요. 진짜 맛있더라고. 어, 진짜 부추가 들어가 있더라고. 그래서 박수를 쳤죠. 와, 드디어 부추 모양 빵에 앙꼬 들어가 있는 게 아니구나. <laughs> 어, 명란 바게트. 명란 바게트 근데 제대로 먹었던 거는 거의 부산에서 먹었던 것 같아. 이름값 하는 빵 좋아한다고. 당연하죠. 이건 당연한 게 아니야. 내가 그걸 좋아하는 게 원래 그렇게 나와야 돼, 얘들아. 원래 그렇게 나와야 돼요. 사과빵이라고 하면 사과 조금이라도 들어가야 된다고. 앙꼬가 아니라! 미안합니다. 흥분했네요. 죄송합니다. 봐야겠다, 잠깐만.
지역 특산 빵. 그래, 이런 거 있단 말이야. 봐봐, 봐봐. 내 저번에도 이거 보고 열받아 했었는데 봐봐. 겉은 다른데 속은 붕어빵. 특색 없는 지역. 다 안고 들어가 있어. 다 안고. 다 안고 들어가 있어. 설악산 단풍빵 봐봐. 쌀반죽에 팥소를 넣었다. 어? 사과빵! 팥과 사과를 섞은 소를 넣었다. 앙꼬. 어? 강릉 오징어 만주. 먹물로 채웠다. 오징어 향이 난다. 그지만 앙꼬다. 에? 앙꼬. 신라 미서빵? 앙꼬. 주상절리빵? 앙꼬. 이, 이게, 이게, 이게 진짜 열받음. 이게 진짜 계열받음. 아니, 대게빵이라며! 대게빵이라며! 대게 넣어주세요. 인사동 똥빵은 또 뭐야? 경복궁빵. 음, 그치, 뭐 경복궁을 넣을 수는 없으니까. 예, 경복궁빵은 제가 인정해드릴게요. 내 생각엔 그 앙꼬에서 좀 벗어날 필요가 있다. 하다못해 좀 맛있는 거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고기 완자라든지 이런 거로 넣어주면 얼마나 맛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앙꼬가 좀 질린다라고 표현한 게 맞겠다. 그렇게 느낌으로. 십 원 빵도 십 원 아닌데 뭐. 그치만 거긴 치즈가 들어가 있잖아요. 감사한 거죠. 맛있거든. 어, 십 원 빵은 괜찮아요, 여러분. 먹을만 합니다. 근데 조치원 복숭아빵은 진짜 크림에 복숭아 과육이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하게 얘기해. 앙꼬보다 복숭아가 많아. 저거 삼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야 돼요. 앙꼬 없어요? 앙꼬 없습니까? 아, 그럼 인정. 박수! 통과! 지나가셔도 좋습니다. 복숭아빵이라고 인, 인정해드리죠. 예. 바질 잘 살아있습니다. 사실 죽었다가 제가 다시 어? 살렸어요. 어, 근데 뭔가 더 이상의 지금 성장이 없어가지고 좀 무섭긴 한데, 예토전생, 예토전생까지는 아니야. 예토전생 하면 차크라 무한이라고 이제 잎을 막 생성해야 되는데 그러진 않더라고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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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왜 이렇게 지저분한 거야? 뭐야, 방금 뭐야? 여기 왜 들어가? 야, 누가 봐도 개수상해 보이잖아. 여기 왜 가? 야, 이런데 가면 죽는 거야 그냥. 진짜 싫어요. 아, 진짜 구룡생 진짜. 와우, 너무 신나. 아. <laughs>